지금 다른 방송 돌아다니면서 한번 진짜 투보 팬을 한번 찾아보자.
この番組はグランドスポンサー。 아, 투보님 이거 진짜 해야 돼요?
나 김혜야, 미래의 떡상을 할 여자다. 오! 투보 좋아하시면은 제가 <laughs> 그 꿈 이뤄드릴게요. 12살 <laughs> 최강민 <laughs> 정교 1장. 혹시 투보님 좋아하시나요?
유명인인 사람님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안 좋아하잖아요?
혹시 투보님 좋아하시나요?
투보님이요? 저 투보님 준내 좋아하긴 하는데.
어! 어! 아, 진짜요?
투보님, 룰레이님이랑 그 악녀님이랑 그 뭐야?
어? 애들아 보여? 나 이런 남자야.
투보야! 사랑해! 형, 나 올해 21살이야. 나 여고생은 아닌데 여고생처럼 잘 웃어. 형, 나 어때? <laughs>
비코닉 줘보셈.
여보세요?
안녕하세요.
어!
투보를 언제부터 보셨고 투보를 얼마만큼 좋아하는가 그거 좀 볼라 하는데.
그 언제부터 봤다기보다는 제가 유튜브를 하루 종일 봐서 그 가장 인상 깊게 봤던 게 그 투보님 그 예전에 휴먼 폴플랫 하실 때 <laughs> 그 일본인 스트리머 분을 가장 타락시킨 게 누군가 그 검증하던 휴먼 폴플랫 있잖아요.
네네.
그러면은 카노코 여기 중에 제일 변태 같은 사람이 누구예요?
hentai.
<laughs> 여러분들. 아, 그 카루코 데리고 있던 거요?
<laughs> 아, 네, 그 쓰레기.
예? 지금 카루코 보고 쓰레기라고요?
아니, 쓰레기 드립.
뭐라고요?
아니, 쓰레기 드립.
뭐야? 다른 분 찾아보겠습니다. 어, 힐링 라디오 해보고 싶어?
이러던데.
약간 화양님 같은데 목소리가? 혹시 두번님 <laughs> 두번님 좋아하시나요?
혹시 투보님
감사합니다.
선생님 좋아하면은 화양님인가? 그분한테 죽지 않아요?
어, 날 아는데? 두번님이 님이랑 아빠하고 싶대요. <laughs> 잼민이 출동!
네? 아니 진짜요? 잠시만요.
아, 이거 이제 내가 출동할 때가 됐는데.
못 들어줘? 그럼 고마워요.
아닌데요? 아닌데요?
언니!
봤지? 이게 기본 반응이야, 얘들아! 나란 남자 돌았다니까? 미쳐. <laughs>
언니!
봤지? 여자를 울리는 남자. 어? 야, 진짜 오시는 것 같은데? 님?
왜 여기 있어요?
야, 진짜 오신다, 진짜 오신다. 어떡하냐? 아, 야, 이거 어떡하냐?
언니요, 그 혹시 부모님 진짜 왜 여기? 언니 잠시만요.
두보,
저요, 언니.
친추 좀요.
근데 진짜 왜 여기 계세요?
한번 보자.
이거 뭔데?
보자.
진짜.
산타야, 씨발아, 넌 누구야? 안녕하세요?
언니,
아, 갑자기 우시길래 왜 우시나 해가지고 이렇게 연락을 해봤는데 왜 우시는 거예요?
안 돼요, 왜? 안 돼요, 왜 여기 있으세요?
<laughs> 아, 뭐 지금 저 때문에 우시는 거예요?
안 돼요. 안 돼요.
아, 왜 우세요 갑자기 또?
안 돼,
별아리님 왜 우는 거야 대체?
나, 아니요, 왜 제 이름 불러세요? 아니, 아니, 아니.
쏘난다.
안 돼, 안 돼요, 안 돼요. 그렇게 안 들어요. 부르는 게 신기해가지고요.
<laughs> 죄송한데 딕션이 너무 그래가지고 못 알아듣겠어요. 뭐라는 거예요? 뭐라는 거야?
왜 여기 있으세요?
아,
아니.
갈까요?
아니요, 아니요, 아니요. 미안해요. 가지 마요. 안 돼요.
<laughs> 별아리님은 제 방송 언제부터 보셨나요?
저요?
어?
모르겠어요.
예? 쏘난다. 다음 사람. 응? 아니, 그게 제 <laughs> 내정지가 이분 타자도 떨리죠, 뭐야?
제가 와가지고.
저기 왜 타자까지 떨리세요? 야, 왜, 뭐야!
안 돼.
전동들이냐? 아니, 갑자기 왜 우시는 거예요?
안 돼, 나요.
진정하시고. 예?
아니, 제가요, 봤는데요, 제가요, 그 뭐지? 제가요, 내 동생가 와가지고, 잠시만요, 팔로워가 자꾸 들어요, 잠시만요, 무서워요, 이거 왜 그래요?
화이팅, 화이팅. 잘한다, 잘한다, 잘한다. 잘한다, 잘한다, 잘한다.
안 돼요.
야, 울지 마! 울면 내가 더 미안하잖아.
제가요, 너무 봤는데요, 언니 봤는데요.
예. 저를 언제부터 뭐 보셨는지는 모르겠다, 이 말이시죠?
네. 나중에,
아, 네, 알겠습니다. 아, 일단, 천천히. 자, 뚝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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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침착하게 말하, 뚝! 씨발아, 뚝! 아, 죄송합니다. 뚝! 자, 그러면 차근차근 천천히 말해보도록 합시다.
네.
<laughs> 목소리 떨리는 거 우셔가지고 그러는 거예요? 아니면 평소에도 말하실 때 원래 이러는 거예요?
제가요? 정말요?
나중에 눈물 그치면 <laughs> 통화하실래요?
네요, 괜찮아요.
네, 너무 지금 많이 오셔가지고 제가 죄송한 마음이 너무 커서
아니, 제가요, 잠시만요, 팔로워가 너무 많이 들어요. 왜 그래요? 좀 살려주세요.
저부터 좀 살려주시면 안 될까요? 지금 못 알아들어가지고 나도 좀 살려줘.
아니, 좀 살려주세요.
아니, 아니요, 그니까요.
네.
제가요.
네.
목소리가 원래 <laughs> 안 떨리는데요. 그니까 막 당황스럽거나 막 벨 맞으면요. 막 맨날. <laughs>
<laughs>
아, 웃겠어. 왜 여기 계세요?
아, 지금 도망 컨텐츠 중이라 가지고 제가 제일 괜찮은 사람한테 그냥 호스팅 받고 도망치려고 하거든요. <laughs> 그래가지고 일단 네, 킵해놓고 이따 뭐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아유.
아, 근데 이게 보통의 반응이야. 봤지 얘들아? 나 이런 남자야. 보자, 또 다음은 누구로 갈까? 어?
야, 누가 나 스쿼트 좀 시켜봐.
어?
죽겠다.
<laughs> 어? 스커트? 어?
나 살 빼야 돼, 님들아.
다이렉트로 한번 꽂아보자 이번에는. 임 혹시 투보님 알아요? <laughs>
아,
님 혹시 투보님 알아요?
투보님 알죠?
어?
투보님 유튜브 가끔가끔 봐요.
아, 야, 잠시만, 가끔? 아.
투보님이 랭글님을 모를 뿐 당연하지. 당연한 거 아니야.
어?
<laughs>
맞아요. <laughs> 맞아요. <laughs> 괴롭혀주자! 내 채팅 올라가는, 오!
어? 어?
아, 뭐 이게 기본 반응이지.
어?
얘들아, 봤냐?
어이가 없네, 개새끼가.
아, 나도 내가 무섭다.
아니.
이렇게 알아주는 날.
아, 저 개새끼, 씨.
여보세요.
안녕하세요.
여보세요.
아, 이거 또, 아, 지금 저 때문에 또 오시는 거예요?
아니요, 아니요.
아니요? 이런 씨.
아니, 아니요. 아니요.
아, 네.
안녕하세요.
아, 뭐, 반갑습니다. 아, 뭐, 저를 가끔 가끔씩만 본다 했는데, 아, 뭐, 저 별로 안 좋아하시나 봐요?
예. 아니요, 저 완전 좋아해요. <laughs>
얼마만큼 좋아하시는지 좀 볼까 하는데, 이렇게 저에 대한 사랑을 얼마 정도까지 표현 가능하신가요?
예. 보실까요?
얼마만큼이나? 예?
아니에요?
여고생 달고 그렇게 말하지 마세요. 불안하니까.
아니, 아, 네네네네. 저 룬레이님이랑 합방하는 거 되게 자주 봐요.
그 룬레이를 자주 보는 거예요? 저를 자주 보는 거예요?
두 분 다 자주 봐요.
투보 vs 룬레이.
투보님은, 아니, 네, 두 분 다요, 두 분 다.
아, 어? 아, 확실히 골라야 돼, 확실히.
아, 룬레이님이요.
안녕, 3학년 만인가? 뭐 둘리세요?
많이 만져보고 그랬으니까 잘하겠지.
어? 어허. 어허. 어? <laughs>
나는 관계할 때 제일 싫어하는 게 하나 있어.
어? 어? 혹시 투보님이랑 합방하실 생각이 있나요? <laughs>
혹시 투보님이랑 합방하실 생각 있나요?
후보님이요? 후보님이랑 하면 저 진짜 미쳐 날뛸걸요?
아, 진짜요?
관계 막
아, 해보실까요, 그러면?
아니, 이거 무슨 찐이에요, 님들.
한번 해보실래요, 그러면?
아, 진짜 님들 마세요. 무슨 찐이에요. 아니, 거짓말을 그렇게 찐이라고요?
키키.
제가 방송을 한 지가 좀 됐는데 이런 걸 어떻게 믿습니까?
방송 더 하셔야겠는데요? 안녕하세요?
아, 여보세요?
예, 뭐, 본인 스스로가 아까 잠깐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너무 음란태세를 잘하시더라고요.
아,
그래가지고 한번 모셔봐가지고 이야기를 나눠보고 싶다 생각했는데, 이렇게 자리를 마련해봤으니까 얼마나 제 방송에서 진짜 잘 살리는지 이거를 확인해보려고 하거든요?
아, 아, 저, 동영상 얘기하고 있었는데 어디서부터 봤죠?
아, 저 그 뭐지? 야동에서 하는 거를 자기한테 하는 거는 싫어한다? 거기까지요. 내로남불 하시는 모습을 잘 봐가지고,
아,
일단은 그러면은 저를 약간 좀, 저를 얼마나 아시는지, 뭐 저에 대해 얼마나 아시고, 저를 언제부터 봤고, 저를 얼마나 사랑하는지 이거부터 들어봅시다.
네. 아, 우선 사랑은 아니고요.
다음 분. 따라따라따라따라따라따라. 아, 뭐야? <laughs> 먼저 통화를 주는 사람은, 와, 이 사람이 처음이야. 먼저 통화를 주네?
투보님!
아, 예, 안녕하세요.
아, 네, 안녕하세요. 아, 초면이죠, 저희.
아, 네. 아, 구면인 것 같은데요, 방금 보니까.
아니.
뭐 아무튼 그래가지고 저를 뭐 사랑하시나요? 안 사랑하시나요?
아이, 당연히 애정하죠.
애정이요? 사랑이요?
네.
아니면은 안 사랑이요?
그냥 저, 아니.
아, 대답 못 하실 것 같아요? 아이, 그래도 괜찮으니까 편하게 말씀하세요. 저 이런 걸로 막 삐진다거나 그런 사람 아니니까.
아, 그래요? 그럼 아까 왜 나가셨어요?
애정이에요? 사랑이에요? 아, 저요?
아니, 근데 왜 나가셨어요?
어, 저희 초면이라고 하지 않았나요? 저희 초면 아니에요?
아, 그쵸, 초면이죠.
그죠, 초면이죠.
아, 그쵸, 그쵸.
그래서 애정이에요?
아, 당연히
사랑이에요?
애정이죠.